당연히 이제 시작해 주시면 되고 하고 싶어 하는 사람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해가지고.
아, 제가 먼저 하겠습니다.
아니, 먼저 하세요. 먼저.
아니 아니 몽글님도.
아니 아니 먼저.
진짜 어려움을 느꼈던 건 뭐냐면 이거 이것 이것처럼 모형을 손으로 만드는 건데 저에게 있어서는 되게 생소한 자. 근데 건축학과를 오니까 갑자기 칼 칼로 이제 우드락을 썰고 그 우드락을 붙이고 그러한 것들을 하는데 이제 저는 이제 거기서 약간 막히는 기분이 들었고, 사실 저 이외에도 저같이 특수한 케이스로 건축을 공부하게 된 학생들도 되게 많을 테고, 사람을 만나는 걸 어려워한다거나 hands-on experience를 경험하기 어려운 학생들이 되게 많을 텐데.
건축을 배울 때 좀 이렇게 이겁는
음, 사실 가장 가장 훌륭한 질문인 것 같은데요.
훌륭한 질문은 늘 저를 당황하게 만듭니다.
지금 현재 저는 소규모 건축사 사무소에서 일을 하고 있고, 그리고 이전에 학생단체를 운영을 해봤던 적이 있고, 여러 업무 환경에서 일을 해보면서 느꼈던 부분들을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어디에 적재적소에 활용을 하고 그 사람이 무엇을 잘하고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태도가 어떻고, 학생, 학생단체 초기 때 제가 그 되게 그래 하고 싶은 사람들 모여 또 그런 것들을 참조를 안 할 수가 없긴 합니다. 왜냐면은 그 경향을 알아야 되고 또 심사위원은 어떤 스타일을 좋아하는지.
좀 일을 즐겁게 하기 위해서 가장 필요하다고 생각되는 태도? 뭐 이런 거 있-
즐겁지 않은 사람이 있는지를 파악하는 게 중요하다 생각해요. 지금 같이 일을 할 때 혹시 즐겁지는 안 즐겁진 않은지.
아.
<laughs> 어떤 특정인을 가르치시는데?
이 바우하우스가 처음 탄생하게 된 배경, 사회적 배경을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자면, 아, 실험을 했던 기계 장치가 하나 있었어요. 그래서 그 두 분의 마이스터분께 어, 실제적으로 건축을 배워서 마무리가 되는 교과가 유리, 금속 이런 것들에 각각이 지니고 있는.
이 나무를 가지고 지붕, 그 자연과 합일되는 그런 형태로 주로 지붕이 에서 이제 큰 혁신 변화가 일어나는데, 그런 근대주의라든가 아니면 산업혁명을 거쳐서.
아, 예, 먼저 먼저 하세요.
먼저, 먼저 하세요. <laughs> 먼저 하세요.
저, 아 그냥 저도 괜히 괜히 그러니까 주제 자체가 좋아서 심오한 거를 묻게 되는데.
세 번째 장 보시면은 H's 건축학개론이었거든요. 그때 이제 그 당시에.